조용히 멀어지는 사람이 있다. 아무 말도 남기지 않고 연락을 끊고 웃음 대신 침묵을 남긴 채 사라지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을 붙잡기 위해 애썼던 시간들이 있다면 아마도 당신은 아직 놓지 못한 것이다. 그러나 마음 공부란 결국 내려놓는 법을 배우는 일이다. 세상은 수많은 인연으로 가득 차 있다. 인연은 때로 꽃처럼 피어나지만 그 끝은 낙엽처럼 쓰러진다. 붙잡으려 할수록 더 빨리 떠나고 미련을 품을수록 마음은 무거워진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무상은 세상의 진리다. 영원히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사람도 그 진리에서 벗어날 수 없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 한 번 마음을 준 사람은 끝까지 남아있기를 바란다. 그러다 마음이 다치고 기대가 상처가 되고 사랑이 원망으로 바뀐다. 떠난 사람을 탓하게 되고 자신을 탓하기도 한다. 그러나 정작 탓할 일은 아무것도 없다. 떠나는 사람은 말없이 신호를 보낸다. 대화의 온도가 식고 표정에서 감정이 사라지고 눈빛은 멀리 향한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한다. 아니, 보지 않으려 한다. 인정하는 순간 놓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마음이 깨어있지 않으면 인연을 바로 보지 못하고 집착과 후회만을 남기게 된다. 때로 인연은 미련 없이 놓아줄 때 더 아름답다. 붙잡으려 애쓰기보다 그가 떠나야 할 길을 조용히 비워주는 일. 그것이 진정한 자비이고 지혜이다. 떠나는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그도 인연의 흐름을 따라간 것뿐이다. 모든 것은 다만 지나가는 것. 머무는 것도 사라지는 것도 모두 하나의 흐름이다. 마음이 흔들리는가? 그렇다면 그것은 아직 집착이 머물고 있다는 증거다. 진짜 평온은 누군가 떠나도 흔들리지 않는 데 있다. 그가 떠났다고 내가 작아지는 것도 부족한 것도 아니다. 그는 그의 길을 간 것이고 나는 나의 길 위에 여전히 서 있을 뿐이다. 세상은 흐른다.
물처럼, 바람처럼, 구름처럼 그 흐름 속에 인연도 있다. 인연 또한 잠시 머물다 흘러간다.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할수록 마음은 지치고, 마음이 지칠수록 괴로움은 자란다. 그러나 흐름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마음은 다시 고요해진다. 떠나는 인연을 바라보는 데에도 연습이 필요하다. 무심하게 보내는 법을 배워야 하고 그 빈자리에 미련을 채우지 않는 법을 익혀야 한다. 이것은 냉정함이 아니다. 이것은 단단한 따뜻함이다. 상대를 원망하지 않고 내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으며 자연스러운 이별을 수용하는 태도다. 어떤 인연은 처음부터 오래 머무르지 않기로 정해져 있었다. 아무리 애써도 그 끝은 바뀌지 않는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뿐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에는 이렇게 전해진다. 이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났고 인연 따라 사라지니 기뻐할 것도 슬퍼할 것도 없다. 그 말은 차가운 위로가 아니라 세상의 이치를 꿰뚫은 따뜻한 진실이다. 우리가 인연에 집착하는 이유는 그것이 나의 일부였다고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억해야 한다. 인연은 내 것이 아니다. 사람도 내 것이 아니고 사랑도 소유할 수 없다. 그저 스쳐가며 머무르고 머물다 스쳐갈 뿐이다. 진짜 지혜로운 이는 누군가 떠날 때 그 등을 붙잡지 않는다. 그가 떠나는 이유를 묻지도 않고 그가 남기고 간 여백을 원망하지도 않는다. 조용히 문을 닫고 그저 그가 편히 걸어가도록 길을 비워준다. 그것이 바로 자비다. 자비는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데 있다. 놓아주는 것, 보내주는 것, 그 속에 오히려 더 깊은 사랑이 있다. 어떤 인연은 사랑했기 때문에 놓아야 하고, 어떤 인연은 나를 지키기 위해 보내야 한다. 인연을 이어가는 것보다 더 큰 지혜는 때로 그 인연을 끝내는 용기다. 그리고 그 용기는 고요함 속에서 자란다.
번잡한 감정이 가라앉은 후에야 비로소 마음은 명료해지고 보이지 않던 진실을 마주할 수 있다. 그제야 깨닫는다. 떠난 사람은 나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갔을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연을 통해 배우고 이별을 통해 성장한다. 그래서 떠나는 인연도 스승이고 남는 고독도 또 다른 인연이다. 외로움은 늘 나쁜 것이 아니다. 그 외로움이 나를 돌아보게 만들고 그 침묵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이 움튼다. 고독이 찾아오면 사람들은 흔히 외부에서 무언가를 찾으려 한다. 새로운 인연 혹은 새로운 위안. 하지만 진짜 위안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다. 외로움이 가르쳐주는 것은 홀로 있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이다. 홀로 있음은 곧 텅 빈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텅 빈 고요 속에서 내 마음의 소리가 더욱 분명해진다. 떠난 인연을 탓하지 말라. 그가 떠나야 했던 이유는 당신이 못나서가 아니라 그의 길이 달랐기 때문이다. 그는 그의 시간을 살아가는 중이었고 당신 또한 당신의 길을 걸어가는 중이었다. 어떤 인연은 서로의 삶에 꽃을 피우기도 하지만 어떤 인연은 서로의 시간을 뒤흔들 뿐이다. 그래서 만남보다 더 큰 선택은 떠나보내는 일이다. 마음을 다해 사랑한 적이 있다면 그 사랑이 끝났을 때 원망이 아니라 감사로 남겨야 한다. 그때는 고마웠다. 이 한마디로도 마음은 가벼워진다. 복잡한 감정들, 씁쓸한 끝맺음도 진심 어린 고마움 앞에서는 한결 부드러워진다. 그렇게 감정을 정리하는 것은 상대를 위한 일이라기보다 자신을 위한 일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타오르는 불에 기름을 붓지 말라. 분노와 미움은 또 다른 업을 짓는 씨앗이 된다. 떠난 사람에 대한 미련, 분노, 아쉬움. 그 모든 감정은 다시 마음의 상처를 남긴다.
그러니 불을 끄듯 마음을 조용히 가라앉혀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받는다. 하지만 그 상처에 오래 머물 것인가? 아니면 그 상처를 딛고 나아갈 것인가는 스스로의 선택이다. 이별 앞에서의 태도는 그 사람과의 관계보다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낸다. 미움 없이 보내주는 것, 그리움에 매이지 않고 일어서는 것, 그것이 곧 내 삶의 품격이다. 누군가 내 곁을 떠났다고 해서 내 삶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는 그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고 나는 내 길 위에서 더 단단해질 뿐이다. 지나간 인연을 곱씹을수록 현재의 시간이 흐릿해진다. 그래서 놓는 법을 배워야 한다. 놓는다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나로 가는 첫걸음이다. 사람의 마음은 늘 무언가를 잡고 싶어 한다. 사랑이든 우정이든 혹은 작은 기대라도. 그런데 마음에 무언가를 붙잡고 있으면 그 무게만큼 발걸음은 무거워진다. 붙잡는 순간부터 우리는 그 대상에 종속된다. 내 기분이 그 사람의 말에 흔들리고 내 하루가 그 사람의 태도에 따라 뒤집힌다. 그러니 놓아야 한다. 놓는다는 건 단념이 아니라 내 삶의 중심을 되찾는 것이다. 마음을 흔드는 것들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조용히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일. 그것이 곧 놓음이다. 부처님께서는 애착은 고통의 근본이다라 하셨다. 사람이 사람을 향한 사랑에 집착하고 관계를 영원히 지속시키려 할 때 그 집착이 곧 고통의 뿌리가 된다. 왜냐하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변한다. 꽃도 피고 시들며 강물도 흐르다 마르고 인연도 머물다 떠난다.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마음은 늘 허공을 붙잡고 있는 듯 허망해진다. 떠난 사람에게 연연하지 마라. 그 사람은 이미 그의 삶을 선택한 것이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그 사람이 아닌 나다. 나는 여전히 여기 있고, 나는 여전히 숨 쉬고 있고, 나는 여전히 걸어가고 있다. 그렇다면 그가 내 곁에 없다고 해서 내가 무너져야 할 이유는 없는 것이다. 당신은 그 사람과 함께일 때만 소중한 존재가 아니다.
혼자일 때도 누구의 위로 없이도 충분히 빛나는 존재다. 그리고 홀로 있음 속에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이 있다. 사람은 혼자일 때 비로소 깊어진다. 생각도 감정도 침묵도 그 모든 것이 다시 나를 돌보고 정화시킨다. 집착은 결국 마음의 결핍에서 온다. 무언가가 비어있기 때문에 채우고 싶어하고 그래서 더 쉽게 집착하게 된다. 하지만 그 빈자리를 누군가로 채우려 하면 영원히 목마르다. 스스로 그 빈자리를 마주하고 그 안에 나를 채워야 비로소 고요한 평안이 찾아온다. 고요한 시간을 피하려 하지 말라. 그 침묵의 순간들이야말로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 깨어나는 시간이다. 내 안에 채우지 못한 것들, 내가 외면해온 감정들, 말없이 쌓인 상처들이 침묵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다. 그러나 도망치지 않고 마주할 수 있다면 그때부터 진정한 치유가 시작된다. 마음을 돌보는 일은 타인의 손에 맡길 수 없다. 아무리 사랑받아도, 아무리 위로받아도 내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이는 나 자신뿐이다. 그러니 고요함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내가 있다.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으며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갈 수 있는 힘. 그 힘은 고요함에서 시작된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물결 이는 마음은 진리를 비추지 못하고 잔잔한 마음만이 모든 것을 그대로 비춘다. 잔잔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세상과 떨어져 있으라는 말이 아니다. 세상 속에 있으면서도 마음의 물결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 그 마음은 누가 내 곁을 떠나든 내 안에 평화를 잃지 않는다. 그 마음은 어떤 말이 날 찔러도 곧바로 흙탕물이 되지 않는다. 이 세상은 수많은 인연들이 스쳐간다. 어떤 이는 나를 잠시 쉬게 하고, 어떤 이는 나를 아프게 하고, 어떤 이는 나를 깊이 생각하게 만든다. 그러나 결국 모든 인연은 나를 나답게 만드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 누군가 내 인생에서 사라졌다고 해서 내 삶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다.
그저 또 하나의 계절이 지나간 것일 뿐이다. 떠나는 이에게 연연하지 않고 지나간 인연을 억지로 되돌리려 하지 않으며 나를 중심으로 다시 걷는 것. 그것이 삶의 지혜다. 붙잡는다고 오래가는 것이 아니고 놓는다고 잃는 것도 아니다. 진정한 관계는 잡지 않아도 마음으로 연결된 것이다. 그러니 이제는 머무는 인연은 감사히 맞이하고 떠나는 인연은 조용히 놓아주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인연의 흐름 속에서 스스로를 잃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한다. 집착을 버린 자리에 지혜가 깃든다. 집착이란 마음이 어떤 대상에 머무르려는 성향이다. 그것이 사람이든 생각이든 과거든 미래든 한 곳에 붙잡혀 흔들리는 것이다. 붙잡는 마음이 생기면 곧 두려움이 따라온다. 잃을까봐 불안하고 변할까봐 조급하다. 그렇게 마음은 늘 긴장 상태에 놓이고 마음속 평온은 사라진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집착은 괴로움의 씨앗이니 그 근원을 알아차려 뿌리째 뽑아야 하느니라. 집착은 마음의 무지를 기반으로 한다. 무지는 이것이 나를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는 착각이다. 그러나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그 어떤 것도 머무르지 않고 그 어떤 관계도 한자리에 멈추지 않는다. 깨달음이란 이 무상의 법칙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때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이 마음속에 자리를 잡는다. 이 평온함은 무기력함이 아니다. 삶을 멀리서 바라보는 지혜이며 지나가는 인연을 맑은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유다. 어떤 사람은 내 삶에 머물다 꽃처럼 피고 시간이 흘러 낙엽처럼 사라진다. 어떤 말은 한때 내 가슴을 울리다 어느 날엔 이슬처럼 사라진다. 이 모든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다. 자유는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음에서 오고 얽매이지 않음은 알아차림에서 시작된다. 마음이 무언가에 매달릴 때 한 걸음 뒤로 물러서 보라. 그것이 과연 내 본래의 행복과 직결되는 것인지 물어보라. 때로는 생각만으로도 집착이 생기고 말 한마디로도 마음이 얽힌다. 그러니 늘 깨어 있어야 한다. 지혜는 순간순간 깨어있는 마음에만 깃든다.
한 번의 침묵이, 한 번의 호흡이, 한 번의 알아차림이 수많은 고통을 녹여낼 수 있다. 그렇게 하루를 산다. 억지로 버리려 하지 않고, 억지로 잡으려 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한다. 그 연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배우게 된다. 무엇이 나를 괴롭게 했는지, 무엇을 놓지 못해 내가 흔들렸는지, 그리고 무엇이 참된 평온이었는지를. 마음이 조용해지면 그제야 삶의 작은 소리가 들린다. 바람이 스치는 소리, 햇살이 스며드는 고요함, 나뭇잎이 떨어지는 순간의 침묵. 이 소리들은 마음이 어지러울 땐 결코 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세상은 소란스럽고 작은 일도 커 보이고 한 사람의 말에도 마음은 무너진다. 하지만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나를 흔들 수 없다. 그 어떤 말도, 그 어떤 상황도 나의 중심을 뽑아갈 수 없다. 그래서 평온은 삶의 가장 단단한 힘이 된다. 그 평온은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마음 안에 있다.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 않고 누군가를 바꾸려 하지 않으며 과거를 고치려 하지 않을 때, 그때 비로소 고요함은 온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한다. 더 가져야 한다고, 더 올라야 한다고, 더 증명해야 한다고. 그러나 부처님은 다르게 말씀하신다. 가진 것을 줄일수록 괴로움도 줄어들고 욕심을 비울수록 마음은 맑아진다. 비운다는 것은 단지 물건을 덜어내는 일이 아니다. 기대와 계산, 두려움과 판단을 내려놓는 일이다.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일의 결과를 미리 예측하지 않으며 과거를 탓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을 때, 그때 마음은 맑아진다. 맑아진 마음은 세상을 투명하게 비춘다. 그 어떤 왜곡도 없이, 그 어떤 억지도 없이 있는 그대로 바라보게 된다. 그 눈으로 사람을 보면 미워할 이유도 시기할 이유도 사라진다. 그 눈으로 나를 보면 후회할 것도 없고 자책할 것도 없다. 그저 이 삶을 조용히 살아가는 것, 있는 그대로, 흐르는 대로. 그 삶 안에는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깊은 깨달음이 깃들어 있다. 말을 아끼고 마음을 다스리며 작은 인연도 소중히 바라보는 그 눈길 속에 부처의 자비가 흐르고 지혜가 살아 숨쉰다. 삶은 거창한 변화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단 한 번의 침묵에서, 단 한 번의 내려놓음에서, 단 한 번의 바라봄에서 시작된다. 오늘 하루 무엇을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가만히 바라보라. 마음속에 일어나는 감정의 물결을, 말없이 피어오르는 욕심의 그림자를, 사라져가는 미련의 흔적을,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대는 이미 고요한 평온의 중심에 도달한 것이다.